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조금 위험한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김제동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를 하면서 욕을 진짜 뒤지게 많이 먹었거든요. 내 유튜브의 특성상 어쩔 수 없이 욕을 많이 먹는 것 같아. 그래서 뭐 저는 얘기를 할 때도 일반화 같은 걸 좀 많이 하고, 그리고 일반화를 하게 되면 항상 이제 백에 팔십을 얘기하는데, 그러면 나머지 항상 그러거든. 야, 이 병신아, 일반화 시키지 말라고. 그러니까 <laughs> 나는 이게 열받는 게, 아니 일반화를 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일반화 하지 말라고 욕을 하면 내가 무슨 얘기를 하는 얘기지. 그리고 항상 예외는 있잖아. 그러면서 이제 항상 달린 게 항상 예외가 있다 이 멍청아 이렇게 얘기하면 그래서 아 그런갑다 하는 건데, 근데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것들이 내가 이야기하는 주제다 보니까 이렇게 뭐 욕을 먹고 이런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그리고 뭐 아름다운 얘기보다는 뭐 이제 슬픈 이야기, 그리고 좋은 이야기보다는 족같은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내가 쌓은 하나의 업일 수도 있고 자승자박일 수도 있는 그런 느낌들이 분명히 있죠. 근데 내가 옛날에 들었던 욕 중에서 진짜 기억에 남는 욕, 가장 싫었던 욕이 뭐냐면, 내 유튜브 오랫동안 봤던 사람은 알 거야. 내가 유튜브를 하면서 제일 많이 얻어먹는 욕과 비아냥은 학고라는 욕을 제일 많이 얻어먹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제 곧 유튜브 삼만의 대우를 달성하는데 사실 난 내가 더 이상 학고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근데도 사람들이 보기에는 학고인가 봐. 그러면 뭐 욕 오질나게 얻어먹는 거지 뭐 씨부랄 거. <laughs> 근데 학고라는 거는 그렇게 기분이 나쁘진 않거든 사실. 왜냐하면 내 스스로도 어느 정도 이렇게 납득할 수 있는 그런 욕이라는 거지. 그래서 보통 유튜버로 시작을 하면 그래도 씨발 남자라면 십만은 찍어야 되지 않나 이런 게 있거든. 유튜버들끼리도 야 유튜버로 뭔가 인정을 받는다라는 그런 느낌은 십만부터란 말이야. 실버 버튼. 근데 되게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에 만들어진 유튜브 채널이 삼백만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실버 버튼을 받은 채널, 십만 구독자를 채운 채널은 아직 내가 알기로는 일만 개의 채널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굉장히 어려운 목표긴 하지. 근데 뭐 그런 학고를 둘째치고 나한테 누가 날 이게 김제동 닮았다고 욕한 적이 한 번 있었단 말이야. 그게 그렇게 기분이 나쁘더라고. 근데 그게 왜 그렇게 기분이 나빴나 생각해보면, 사실 난 살면서 내 얼굴이 김제동을 닮았다는 얘기를 한 번도 들은 적이 없거든. 당연히 기분 나쁠 이유도 없겠지만, 근데 김제동 닮았다는 말이 내가 특히 기분이 나빴던 게 내 얼굴 때문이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내가 기억하는 인간 김제동의 군상이 생각이 나는 거야. 그래서 나를 약간 그런 사람처럼 본다는 게 뭔가 좀 이제 화가 나더라고. 그래서 존나 빡쳐가지고 그때 술 마시면서 라방한 적이 있었는데, 그 김제동의 얘기를 이제 결국엔 내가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동안 굉장히 조용히 지내왔던 김제동이 다시 한번 이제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디에서 스물스물 기어 올라오기 시작했냐 하니, 공준모라는 네이버 카페가 있더라고. 그래서 뭐 공준모 말 그대로 뭐 공무원이나 공기업 준비하는 사람들의 모임 같아 보이지만 내가 직접 들어가서 본 결과 굳이 이게 아니더라도 뭐 인턴 뭐 이제 대기업 다 하더라고. 다 쪽지가 하루에도 네다섯 개씩 날라오더라고 그게. 그래서 요새는 사람들이 취업이 너무 안 되다 보니까 그런 곳에서 이제 김제동을 데리고 와가지고 랜선 고민 상담소를 연 거야. 그래서 올해는 저도 뭐 합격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약간 이런 고민들을 들어주는 거지. 따지고 보면 이게 김제동이라는 인간이 가장 잘하는 거거든. 듣기 좋은 이야기 해주는데 거의 천재적이잖아, 그지? 그래가지고 취직이 잘 되는 사회를 만들던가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속이 뻥 하고 이거 이거 레전드짜리인데 결국엔 그 김제동이 공준모에서 고민상담소로 나온다는 얘기를 듣고 사람들이 존나 개빡이 쳐가지고 이게 지금 모든 커뮤니티를 다 돌고 있어. 그리고 실제로 이 글이 올라왔던 공준모에 대한 댓글 반응은 뭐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방금 제가 얘기했던 취업이 잘 되는 사회를 만들던가 <laughs> 이게 바로 댓글로도 오지게 달려있고, 그리고 사람들의 반응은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싫다는 반응이야. 여기가 아무래도 공무원이나 이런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니까 좋아할 수가 없지. 그래서 담당자가 좀 좋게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이야기가 하나가 없어. 눈치가 없냐 뭐 이런 것들 시작해서 욕을 오질나게 먹고 있어 담당자들이. 뭐 어떻게 보면 그럴만도 하죠, 그죠? 그리고 목쇠의 망치와 판사의 망치 드립까지 나오고 이게 오질나게 욕을 먹었는데, 근데 지금 와서 보면 김제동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를 생각해보면 사실 그렇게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 뭔가 김제동이라는 사람이 분명히 재능이 있고 말도 잘하고, 그지? 그걸로 어떻게 보면 입 하나로 뜬 전형적인 그런 연예인이잖아. 말을 잘해가지고 레크레이션 강사 출신인 것도 있고 말을 너무 잘해가지고 그 당시에 어떻게 보면 왁구지상주인 대한민국에서 그런 뭔가 열악한 걸로 이제 올라온 거지. 따지고 보면 이걸 해낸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 뭐 음악 쪽에선 제이와이피가 이걸 해냈고, 그지? 근데 엠씨 쪽에선 이게 맨 처음에 김제동이 해냈던 것 중에 하나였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언제부턴가 이제 그런 뭔가 이제 컨셉을 이제 깨어있는 시민 쪽으로 좀 많이 잡은 것 같아. 그러면서 이제 이 사회의 뭔가 뭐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일침과 통침을, 통렬한 일침을 놓으면서 자기의 주가를 더 높여 나가는데, 문제는 이런 것들이 이제 선택적 분노였다는 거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분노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사건이 터졌던 게 결국에는 강연료 논란이 엄청 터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사건 때문에 김제동이 그 이후로 딱 조용하게 버로를 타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뭐 아는 사람은 다 알 거야. 강연 한 번 하는데 돈을 한 천오백만 원인가 이렇게 받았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게 근데 보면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남초 반응이랑 여초 반응이 보면 이게 좀 많이 달라. 그래서 남초라던가 아니면 공준모 같은 경우는 남초라고 보긴 힘들지. 이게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니까. 그래서 남초나 공준모 같은 이런 곳에서는 뭔가 공정한 사회를 부르짖었던 김제동의 이중성에 대해 가지고 사람들이 굉장히 분노하고 있는데, 여초에선 그렇게 싫어하지 않아. 그래서 여초에서 이렇게 김제동의 그런 것들 변화한 내용을 보면 그런 뭔가 김제동의 엄청난 강연료에 대해서도 시장의 논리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뭐 여기에 대해서 반박에는 또 제 반박이 있고, 근데 실제로 김제동이 뭔가 연예인이라고 하지만 시장의 법칙이라고 하기에는 하기에는 그 오 년 만에, 정권이 바뀐 오 년 만에 그런 강연료가 너무 많이 올랐다는 거죠. 원래는 삼백만 원을 받던 사람이었거든. 근데 이게 갑자기 어떻게 다섯 배가 뻥튀기가 될 수 있냐. 그래서 심지어는 같은 진영에 있던 사람마저도 강연료가 천만 원 이상 넘어가면 뇌물이다라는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이천십구 년에 터지면서, 그러면서 결국에는 조용하게 이제 다 하차하고 조용하게 됐다가 지금 와서 이 년 지나서 다시 이제 스물스물 올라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런 뭔가 선택적인 분노장애를 표시한 사람들은 상-, 상당히 많아. 연예인 중에서 되게 많단 말이야. 대표적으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은 김제동이랑 유병재가 있지. 근데 이 둘의 차이는 심플해. 유병재도 이제 별 이상한 드립 많이 했잖아. 자기가 이제 뭐 이제 조룬데, <laughs> 조룬데 이제 빨리 싸기 싫을 때는 이제 홍준표를 상상한다 이런 이상한 드립을 했잖아. 그래서 그거 홍준표가 보고 난 다음에 내가 저렇게 저런 사람한테 저렇게 비아냥을 드려야 되냐 이러 할 때 정치하면서 현타 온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근데 서로 이렇게 강도 높은 비난과 이런 것들을 해왔지만, 그리고 또 선-, 서로가 굉장히 높은 선택적 분노 조절 장애라고 해야 되나, 이런 굉장히 이중적이고 양면적인 모습을 보여왔지만, 유병재는 헤쳐먹은 걸 걸리진 않았거든. 뭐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게 없었고, 김제동은 이제 헤쳐먹은 걸 걸린 거지. 그래서 결국엔 이 차이가 되게 큰 것 같아. 그리고 여기에 또 한 명을 더 끼우자면 난 개인적으로 진 교수님을 넣고 싶은데, 진 교수님 같은 경우는 근데 사실 이 앞, 앞서 말한 두 명 시정잡배랑은 비교가 될 수가 없는 게, 사실 내가 봤을 때 진 교수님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상을 좀 이게 이야기가 힘들 뿐이지, 그 사람은 그, 그 사람 나름대로 락 스피릿이라는 게 있단 말이야. 비평가로서 그런 뭔가 이제 권력의 개가 되지 않는 그런 뭔가 그런 절개 같은 건 분명히 있는 분이거든. 그래서 따지고 보면 다 종이 한 장 차이인 것 같지만 이 종이 한 장 차이가 엄청난 걸 만들어내는 것 같아. 그래서 종이 한 장 차이라고 하기에 앞에 있던 뭐 김제동, 유병재보다는 진 교수님은 종이 한 장 한 이만큼 두꺼운 그런 느낌이 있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진 교수님을 여기다 끼워 넣는 거는 이거는 좀 뭔가 내가 말해놓고도 이거는 좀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근데, 근데 개인적으로 진 교수님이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 같은 건 난 좀 이해가 안 되거든, <laughs> 사실. 그래서 내 유튜브 채널에도 되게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잖아, 사실. 본인 스스로가 메갈리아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 진 교수님은. 근데 그래도 나는 진 교수가 그렇게 싫진 않거든. 근데 그 차이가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얼마나 이제 위선적이냐에서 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을 얘기하자면 지금 와서 김제동은 다시 한번 이제 언론이나 미디어를 이제 나오고 싶어가지고 스물스물 어떻게 보면 하, 이게 주식에서 말하는 그런 하방 지지 테스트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지? 여기서 이제 뭐 한번 나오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반발이 엄청 높으면 그러면 못 나오는 거고, 근데 좀 약간 반발이 엄청 센데 이 정도면 이게 추진할 만하면 한번 살짝 나오고 그 다음에 또 한번 나와가지고 이제 쌍바닥 테스트하고 <laughs> 그 다음에 나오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뭔가 뭐 정치적인 비판이든 뭐든 대한민국 이제 다들 이제 표현의 자유가 있잖아. 개인이라면 그런 것들이 위선이든 어디든 간에 할 순 있다고 생각을 해. 할 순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런 것들이 단순히 위선이다, 선택적 분노장애다 이런 걸 떠나가지고 이런 것들이 이제 뭔가 말 그대로 정치와 결탁을 해가지고 뭔가 슈킹을 친 정황이 드러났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이제 다시 활동하지 못하게 하는 게 그런 뭔가 대중들의 의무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뭐 그걸 떠나가지고 뭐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 얘기를 전 더 하고 싶더라고. 김제동이 했던 말로 마무리를 하고 싶어서, 특히 그게 뭐였냐면 지금 뭔가 사람들이 좋은 말 되게 많이 하잖아. 뭐 이제 뭐 기회라던가 공정이라던가, 그죠? 그리고 이제 평등이라던가 뭐 정의라던가 얘기를 많이 하는데 지금 대한민국에 필요한 건 이딴 게 아닌 것 같아. 김제동이 말하는 것처럼 취직이 잘 되는 사회를 만들던가. 이 취직이 잘 되는 사회가 정말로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 과제가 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무쪼록 뭐 김제동 얘기를 했지만 정말로 취직이 잘 되는 세상이 왔으면 하는 마음에 김제동의 말처럼 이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좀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